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굉장히 실전에서 많이 봤을 법한 그런 형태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자, 백이 보통 이렇게 해놓고 손 빼고 다른데 이제 끝내기나 중요한 곳에 이제 착점을 하게 되는데, 네, 이거는 흑이 먼저 두면 패도 안 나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두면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젖혀서 주는 거는 백이 이렇게 둬서 이쪽으로 붙여서 다음 수가 없어요. 깔끔하게 백이 살아가는 모양이죠. 자, 여기서 또 생각나는 거는 붙이는 수거든요. 늘어서 자, 두면은 자, 이거 막는 것보다는 여기 찝는 게 모양이 있는데, 요, 백이 여기 묘수가 있어요. 패 모양은 실패, 실패죠. 사실 패만 나도 백은 아, 뭐 굉장히 산 줄 알았는데 패만 나도 조금 실망할 법한데 더 크게 <laughs> 실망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패도 안 나고 잡히거든요. 제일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를 한번 젖히는 것도 마지막으로 한번 오답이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따서 안 되죠. 자, 이건 뭐 나와도 이어버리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치중이 제일 쉬운 수고, 여기 백이 이쪽으로 뒀는데, 자, 여기서 먼저 이쪽으로 붙여도 되고요. 이쪽으로 먼저 늘어도 될 것 같네요. 자, 자, 이쪽으로 먼저 늘어서 이제 백이 못 건너가게 막는 게 이제 최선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둬서 네, 여기 가만히 늘면은 먼저 잡힙니다. 이게 이렇게 두면 이제 성공이죠. 백이 다 잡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백이 이쪽으로 붙였는데 여기를 치받는 거는 똑같이 여기 흑이 이쪽으로 늘어서 이, 그냥 이 돌들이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백이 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그래도 잡히는 거죠. 자, 여기에서 그래서 괜히 여기다 두면은 실패입니다. 그리고 괜히 이런 데 뒀다가는 패도 안 나고 흑이 여기 잡혀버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를 두면은 흑이 여기, 백이 여기를 들어서 네, 이제는 이 돌들이 먼저 잡히는데 여기 뒤로 이렇게 맥, 잡, 어, 잡고자 하는 수가 이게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수죠. 먼저 이렇게 잡는 수. 이거 말고는 다른 수는 다 안 됩니다. 다른 수는 뭐 이렇게 젖힌 다음에 뭐 폐를 하는 게 있긴 있는데 뭐할로 그렇게 어렵게 둘 필요 없는 거죠. 이제 그냥, 그냥 빠지기만 하면 이걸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